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종합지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K 하이퍼사이클입니다. 오늘은 매주 백만 명이 자살 고민을 어, 상담사에게, 엄마에게, 뭐 어, 친구에게 하는 게 아니라 챗봇에 털어놓습니다. 백만 명이요. 매주 백만 명. 그래서 에이아이와 정신건강의 경고등이 켜졌다. 에이아이 시대의 어두운 그림자가 이제 나왔다. 백만 명, 매주 백만 명이 챗봇에게 묻는 거예요. 누구한테? 지피, 챗지피티한테 묻거나 아니면은 클로드한테 묻거나 아니면은 퍼플렉시티에게 묻거나, 에? 제미나이한테, 구글 제미나이 이 점 오 플래시한테 묻거나 뭐 이런 식으로 챗봇에 자꾸 물어봐요. 어, 그래서 매주 백만 명 자살 고민을, 고민을, 고민을 들어보면서 에이아이와 정신건강의 경고등이 확 켜졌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매주 백만 명 이상이 챗지피티에서 자살 관련 대화를 한다라고 공개했습니다. 브라운대 연구는 주로 챗봇들이 상담 윤리를 체계적으로 위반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에프디에이는 십일월 육일 에이아이 정신건강기기 공개 회의를 연다. 그리고 일부 주는 이미 에이아이 치료를 금지하거나 엄격하게 제한했습니다. 라고 엘에이, 엘에이 타임즈죠. 엘에이 타임즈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어, 구글 제미나이가 생성한 건데 에이아이 on the brink, 에이아이 큰일 났다. 그죠? 멘탈 헬스의, 그죠? New frontier라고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데 사실 이용하면 될까? 예, 이렇게 이게 제미나이가 생성한 이미지를 보여드렸고요. 우선 뭐가 드러났나? 아, 주당, 그죠? 영 점 일오 퍼센트의 사용자들이 자살 생각을 한다라는 것을 가지고, 어, 챗지피티에게 물어봐요. 나 이렇게 이렇게 자살하고 싶어. 뭐가 어째 이렇게 해서 정신병, 조울증, 우울증 징후를 보이는 비율이 영 점 칠 퍼센트나 영 점 영칠 퍼센트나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십만에서 수백만까지 가겠다. 자, 윤리 위반 이야기입니다. 브라운대 팀은 지피티나 클로드나 라마 등으로 치료사를 역할로 시험하고 면허 심리학자들이 백삼십칠 개 세션의 평가로 저 윤리 위반 패턴을 이제 <clears throat> 보고했는데, 일반화된 조언이라든가 부정적인 신념 강화라든가 위기 대응의 실패를 찾아냈다. 이런 거죠. 챗지피티, 그죠? 지피티나 클로드나 라마들이 일반인들이 나 자식 자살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때 조언 <clears throat> 이런 것이 <coughs> 조언이 좋지 않고, 그죠? 일반화된 조언만 하고 부정적인 신념이 오히려 더 자살하도록, 그죠? 방조하는 이런 이야기도 있고 위기 대응을 잘 못한다 이런 겁니다. 이래서 이제 에프디에이가 디지털 헬스 자문위를 열어가지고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정신건강 의료기기의 이익이 뭔가, 위험이 뭔가 사후에 감시를 지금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전부 챗지피티에 가서 자살하고 싶어요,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가 실제로 자살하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어느 주가 법규를 정했는지 볼게요. 일리노이나 네바다주는 에이아이를 통한 정신건강 치료 제공을 금지했습니다. 정신건강, 어, 여러 앱이 많아요. 정신건강 의사들이 이런 앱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앱들을 금지한 데가 일리노이하고 네바다입니다. 그리고 유타는 강력한 고지보호 의무를 부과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 펜실베니아, 뉴저지는 규제 추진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여러 주에서 이제 어, 챗지피티로 자살 고, 고민 이런 거 상담 못하게 지금 막고 있습니다. 소송 리스크는 십육 세 청소년 사망과 관련해서 오픈에이아이가 상대로 한 소송이 진행 중이고요. 현재도 여러 개 소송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잘못되었나 보면은 챗지피티에 물어보는 형식적인 공감과 과신을 유발할 수 있고 템플릿형 개입의 남발, 그죠? 자살을 하겠다는 일률적으로 같이 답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사람의 특징이 있거든. 왜 자살하려는가 이런 거를 좀 분석해가지고 말을 해야 되는데 에이아이는 그냥 일시적으로 또는 뭐, 그죠? 개방형을 그냥 답을 막 주니까 위기 탐지 디엑스 실패했다. 비적응적이고 신념이, 어, 디지털 격차가 많다. 디지털 격차, 어, 디지털 뭐 챗지피티 맨날 쓰는 사람들은 좀 그렇지만은 쓰지 않는 사람이 아, 자살하고 싶으면 아 그래 자살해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오픈 에이아이가 대응을 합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시월 삼일 날 모델 업데이트 부적절, 부적절한 응답을 다 영역에서 팔십 퍼센트 줄였다라고 답을 했어요. 자살, 자해, 시나리오 평가에서 준수율이 칠십칠 퍼센트에서 구십일 퍼센트 그죠? 상승했다라고 하고 이제 오픈 에이아이도 대응을 좀 합니다. 사람들이 자살하지 않도록.
왜 지금 시급한가? 그러면 인간 치료사는 면허도 있고 감독도 있고 보험 체계도 통해 가지고 책임을 지는데 이 이놈의 챗봇은 책임을 안 지니까 지 멋대로 지껄인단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도록, 그죠, 유도를 해버려요. 그게 좋지 않다라고 해서 많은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 주에서 이미, 그죠, 여러 주에서 어 그 불법, 그죠, 불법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이제 임상심리 전문가들도 문제 있다, 문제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다양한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많이 논의하고 있고, 에프디에이도 이제 그래서 이런 그 챗지피티 가지고 어 이제 자살 상담 같은 거 못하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품 정책이라든가 규제 전략 전문가 에프디에이 회의가, 그죠, 그런 걸 labeling을 잘 해가지고 어, 대화 종료를 어떻게 하는지, 휴식을 유도하고 지역별로 위기 자원 이 그 뭐 자살하겠다 그러는데 어 그래 알았어 자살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위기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 자살 어, 방 자살을 그 도와 자살하지 않게 도와주는 이런 센터라든가 기관에다가 연결을 해준다든가 이런 걸 에이아이는 전혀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런 것을 잘 할 수 있게 합니다. 자, 정리를 합니다. 정리. 매주 백만 명의 자살하겠다 또는 뭐 자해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챗봇에다가 자기의 고민을 털어놔요. 그리고 에이아이와 이제 정신건강 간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가 이제 이것을 규제를 하기 시작했고요. 대화 종료는 어떻게 해라. 그래, 너 마음대로 가서 죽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잘 달래가지고 죽지 않게 만드는 대화 종료 시스템. 휴식 유도. 자, 골치 아프지? 골치 아프니까 네가 지금 죽고 싶은 거야. 좀 쉬어봐. 어디에 가서 저 밖에 축구장에 가서 좀 축구도 하고 좀 쉬어봐. 이렇게 유도를 한다든가. 지역별로 위기 자원이 있어요. 그죠? 자살 방지 센터 이런 데 연결시켜가지고 사람을 자살 못하게 연결하는 이런 시스템. 요런 것을 지금 만들도록 에프디에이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 주에서는 이미 어, 뭐예요? 이미 어, 못 쓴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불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주가 일리노이, 네바다, 그리고 거기에다 캘리포니아, 펜실베니아, 어, 뉴저지 이런 데서 이미 규제해서 챗지피티에게 자살 상담 못하도록 하는 법을 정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그리고 K 하이퍼사이클 두 개의 채널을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